Hello, teachers. This is Katie, and I introduce useful activities to teachers. <목소리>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죠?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attention grabber 한번 사용해 보셨나요? 어땠는지 너무 너무 궁금해요. 혹시 후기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꼭 달아주세요. 오늘은 매우 very 재미있는 활동을 하나 배워볼 건데요. 우리 아이들 리딩 시간 어때요? 책 읽게 시키면? 약간은 로봇 같이 읽을 때가 있죠. Hello, little one. Hello, m r Owl. y u l k s a 감정도 없고 끊어질 게도 없고 의문문 을평설문으로 바꿔버리는 우리의 아이들의 특별한 재주아 조금 고쳐주고 싶은데 말로해서는잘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한 드라마 리딩 액티비티 두 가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 활동은요. 이모셔널 리딩입니다. 바로 감정을 마구마구 넣어서 리딩을 하는 거죠. 기존에 있는 드라마 스크립트를 그냥 평소대로 읽게 해주세요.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화가 난 상황을 생각해라고 해주세요. 표정도 환하게 바꿔보고 제스처도막 음, 부들부들 막 이렇게 바꿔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아이들에게 대화문을 똑같이 읽어보라고 할 거예요. 대신 화가 난, 화가 무척 무척 난 상황으로 읽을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Hello, little one. Hello, Mr. Owl. You look sad. I have no friends. Everybody says I'm ugly. Don't worry, little one. Everything will be fine. You're very kind, Mr. Owl. 이번에는 행복하게 한번 읽어볼 거예요. 아, 어, 나는 너무 행복하다. 상상을 하게끔 해주세요. Hello, little one. Oh, hello, Mr. Owl. Oh, you look sad. I have no friends. Everyone says I am ugly. Don't worry, little one. Everything will be fine. Oh, you're very kind, Mr. Owl. 어때요? 아까 화난 감정이랑? 지금 행복한 감정이랑 너무너무 다르죠? 다양한 감정으로 책을 읽고 난 후에 이 아울이 어떤 감정이었는지 어글리 덕클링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으로 읽게 해주세요 어떻게 될까요? Oh, hello little one Hello, Mr. Owl Oh, you look sad Oh, I have new friends Everybody says I am ugly Oh, don't worry, little one. Everything will be fine. Oh, you're very kind, Mr. Owl. 어때요? 처음 읽었던 로봇 같은 우리 아이들이 아니라 이런 연습을 통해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아이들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활동은 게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팝시클 스틱에 감정을 쓰세요. Sad, happy. Nervous. 그리고 아이들에게 하나를 뽑으라고 한 다음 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이렇게 가려 가지고 자기만 살짝 본 다음에 그 감정을 가지고 읽어달라고 해주세요. 제가 하나 뽑을게요. 준비되셨죠? Hello, little o Oh, hello, Mr. Owl. Oh, you look sad. Oh, I have friends. I have no friends. Everybody says I am ugly. <laughs> Don't worry, little one. Everything will be fine. Oh, you're very kind, Mr. Al. 어떤 감정인지 아시겠어요? 제가 뽑은 감정은 바로 excited. 매우 매우 신나고 막 이렇게 흥분된 모습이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맞추는 게임도 하고 굉장히 재밌겠죠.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볼게요. 이 활동은 punctuation reading이에요. 아이들에게 리딩을 시켜보면 구두점을 잘 지키는 아이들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펑추에이션 리딩을 통해서 이 사람의 의도가 구두점을 통해서 어떻게 잘 나타나는지 알아볼 거예요. 대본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대본에 나와 있는 구두점을 지워주세요. 하나의 구두점을 골라 그것만을 가지고 읽을 거예요. 이번에 모두 느낌표로 읽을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I'm so excited! Look at all the famous people! How do I look? You look beautiful, honey. 그럼 이번에는 물음표를 나와서 읽어볼게요. Henry, I'm so excited! Look at all the famous people! How do I look? You look beautiful, honey. 이번에는 마침표로 한번 읽어볼게요. Henry, I'm so excited! Look at all the famous people! How do I look? You look beautiful. Honey. 다르죠? 느낌표 찍었을 때랑, 물음표 찍었을 때랑, 그리고 마침표 찍었을 때 모두 다릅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리딩 연습을 하면서 펑추에이션, 구두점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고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구두점 원래 있던 걸 다시 보여주세요. 그리고 읽게 된다면 예전보다 훨씬 달라진 모습으로 읽게 된답니다. 또 다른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유창성까지 좋아지게 된답니다. 오늘 보신 활동, 이번 주 리딩 시간에 꼭 사용해보는 걸로 약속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